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나혼렙 어라이즈 샬럿 존버해야 되는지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의 영상 구독, 탁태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이제 픽업으로 등장하는 샬럿 미리 이제 헌터 이제 도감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얼마나 좋은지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제 헌터 전용 무기 같은 경우에는 스킬 치명타 확률과 이제 치명타 피해량을 올려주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제 얻어서 max까지 찍어주는 게 좋겠죠. 왜냐면 max 찍게 되면은 이제 방어력도 많이 증가를 하게 되고 이제 치명타 피해량도 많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당연스럽게도 이제 어, 오성을 찍은 거와 찍지 않은 거의 차이는 좀 커요. 이 방어, 얘는 방어력 기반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방어력을 최대한 많이 올려주는 수단이 필요한데 요것만 오성 찍더라도 이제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샬롯 쪽에 투자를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죠. 왜냐면 얘는 브레이커이기 때문에 하퍼는 얘 전용 무기에 그렇게까지 투자를 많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얘에 좀 투자를 많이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뽑으실 거면 요거를 많이 뽑아야 되고, 그래서 이 전용 무기 관련된 부분에 대한 이제 존버를 조금 해놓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이벤트로도 얻을 수 있지만 아시겠지만 제작으로도 얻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작챔 관련된 거를 좀 존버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전용 무기는 그렇게 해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스킬이 이제 좋냐라고 하면은 얘는 그러니까 실험을 조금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안 써보고 판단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딜러들은 다 공격력 기반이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공격력 기반의 캐릭터들의 딜 개수와 비교를 해서 어차피 올라가는 수치 자체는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비교해서 어 얘는 되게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얘는 방어력 기반의 캐릭터예요. 원래 딜러 중에 이렇게 어, 공격력 아닌 친구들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얘가 방어력으로 나왔기 때문에 실제로 아티팩트를 착용을 해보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어떻게 이제 수치가 적용이 돼서 이제 데미지를 주는지도 봐야 돼요. 그래서 얘는 확실히 어 그냥 이제 막 무지성으로 뽑기보다는 이제 다른 분들이 어 평가를 조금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도 물론 저는 얘는 딜러니까 오성까지는 갈 거지만 살짝 걱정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기는 해요. 아무튼 간에 보시게 된 것처럼 방어력 기반의 이제 캐릭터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데미지를 주게 되고, 어, 방어력만큼 이제 추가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방어력을 최대한 많이 올려서 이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특수 피해, 특수 이제 서포트 스킬 같은 경우에 방어만큼 추가 피해 입히고, 그리고 요거 이제 천백, 그리고 방어력 기반에서 이제 거의 뭐 사천? 그러니까 딜 개수 자체는 되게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높아 보이기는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이제 어 이게 이제 방어력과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얼마나 데미지를 뽑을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max치로 보게 되면 꽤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확실히 수치적으로는 나쁘지는 않은데 방어력 기반이어서 좀 봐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조금 싫어하는 캐릭터의 부류예요. 왜냐면 저는 컨트롤하는 걸 매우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얘는 억지로도 조금 컨트롤 해야 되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시 시 이제 대시 차지 스킬로 이제 변경이 되면 조작을 통해서 이동이 가능하고, 차지 형태로 대시 사용 시 대시 중 샬럿의 이제 방어력이 이십 퍼센트만큼의 이제 보호막이 부여가 되고, 그리고 얘는 파워 게이지를 회복되, 회복하지가 않고 대기 시간이 없는 대신에 삼 단 일반 공격 이 회 공격 시 이제 바다라 스킬, 그러니까 즉 얘는 일반 공격을 사용하게 되면은 궁극기가 이제, 어, 사용이 되는 이제 그런 형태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랬을 때 이제 이 궁극기를 사용했을 때 일반 스킬에 이제 피해량이 올라가게 되고, 피해량 증가 스탯이 십 퍼센트만큼 또 치명타 피해 스탯으로 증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궁을 자주 쓰면 자주 쓸수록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궁을 자주 쓰기 위해서는 무조건 일성작은 해야 됩니다. 왜냐면 일성작을 해야지, 원래는 일반 공격 이 회였는데 삼 단 일반 공격 일 회로 바뀌게 되고, 재사용 대기 시간도 원래는 사십 초였는데 이십 초로 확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일성작은 해야지 쓸 수 있다. 일성작을 안 하고 쓸 수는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어, 일성작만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궁극기를 더 자주 쓰게 되면서 이제 이상한 댄스를 썼을 때 이제 암속성 피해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일성작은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 이성작도 해야 되겠죠. 왜냐면 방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올려주시는 게 좋다. 그리고, 어, 여기 삼성작 하게 되면은 이제 스킬 피해량이 증가를 하게 되고, 사성작 하게 되면 일반 공격이 이제 더 빨라지게 되는, 아무래도 얘는 일반 공격을 썼을 때 이제 궁을 쓰는 거기 때문에 일반 공격을 빨리빨리 쓰는 게 중요하잖아요. 물론 쿨 타임이 있긴 하지만 쿨 타임이 돌아왔을 때 일반 평타를 빨리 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공속이 높아지는 것도, 어, 영향을 주겠죠. 그리고 오성을 찍게 되면은 이제 보온 효과를 받아가지고 이제 스킬 피해량이 이제 증가를 하게 된다. 그리고 이거는 최대 십오 중첩이기 때문에 데미지 개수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되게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약간 궁극기와 일반 스킬이 예, 연계가 되어 있는, 그러니까 궁도 중요하지만 일반 스킬도, 왜냐면 궁을 썼을 때 스킬 피해량이 올라가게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일반 공격 사용 시 인형의 보온 효과가 발동이 돼서 하퍼 우리와 함께 하퍼 도와줘 이 스킬 피해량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스킬 피해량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궁도 중요하지만 스킬도 되게 일반 스킬의 비중도 되게 높은 그런 캐릭터라고 봐주시면 되고, 아무튼 간에 얘는 궁을 조금 더 더 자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하퍼와 쓰는 게 좀 중요하겠죠. 왜냐면 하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암속성에게 받는 궁극기 피해량을 올려주기 때문에, 어, 거기서 오는 이점이 있고, 얘도 사성작을 하게 되면은 팀 전체 방어력과 체력이 올라가게 돼요. 근데 이게 저는 왜 필요한가 싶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샬럿이 이제 방어력 기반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하퍼가 저렇게 사성작을 하게 되면 팀 방어력이 또 올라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의 딜 개수를 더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 사성작을 해야 되는 거고, 어, 오성작을 하게 되면은 궁극기의 이제 딜량도 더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샬럿과 하퍼는, 어, 동시에 제대로 쓸 거면 둘 다 오성을 찍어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기는 해요. 근데 그 부분이 이, 그 부분이 다른 캐릭터들과 비교했을 때 정말로 좋은지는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 주 좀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얘네를 키워야 되는 이유는 뭐 어쩔 수가 없죠. 이제 신규 컨텐츠로 이제 바, 바란이 등장을 할 텐데, 바란 같은 경우에는 암속성 취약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걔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둘 다 오성작을 해야지 좀 제대로 된 역할을 할 텐데, 둘 다 오성작을 찍기에는 사실 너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게 이중 픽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거면 제발 픽둘이라도 없애든, 픽둘이라도 없애면 어, 얼마 만에 뽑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도 좀 감이 오는데, 이게 픽둘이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픽둘 때문에도 빡치고, 거기다 이중가차라서 또 빡치고, 그리고 뭐 이벤트로 해서 뭐 많이 엄청나게 퍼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모로 지금 유저들이 빡칠 수밖에 없는 포인트를 너무 여기저기에 많이 만들어놔서 어, 좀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하퍼도 단독으로 쓰, 쓰기에도 되게 애매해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스킬 자체가 단독으로는 도저히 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샬롯하고 쓰라는 거고, 샬롯을 만약에 오성을 찍는다고 쳤을 때는 당연스럽게도 그러면 얘, 얘 데미지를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얘도 또 이제 오성을 찍어야 되는 아주 해괴망측한 구조로 지금 되어 있어가지고 부담이 아주 이중으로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어, 뭐 다음 주 좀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선 조금 존버를 하시고, 어, 유저들의 좀 평가를 보신 다음에 뭐 저같이 이제 뭐 과금하시는 분들이 좀 평가를 내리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분들이 좀 평가를 보고, 어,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면 뭐 그 중에서 과금하시는 분들은 좀 과금해서 뽑으시면 되고, 아무리 봐도 저리 봐도 좀 별로일 것 같다. 그리고, 어, 바란 때 나는 그렇게까지 크게 바라지 않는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이제 대충 뭐 일성장만 해서 사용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이게 바란이 또 문제점이 뭐냐면, 어, 그 개발자 라이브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원래는 강의 공방에서 이제 신규 아티팩트를 이제 파밍하는 거였었어요. 근데 여기서 얻는 아티팩트를 전부 다 폐쇄문과 인던으로 넘겨버렸고, 이 이제 새롭게 생기는 이제 강의 공방에서부터는 이제 새로운, 어, 성장 컨텐츠로 이제 바뀌기 때문에 그 성장 컨텐츠의 재료를 얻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상위까지 클리어를 하는 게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 그래서 이제 문제가 좀 있지 않나. 여러 가지로 되게 좀 그래요. 어, 저도 막 이렇게 분명히 얘를 뽑아야 되는 거는 맞긴 한데 현상을 봤을 때 뽑으라고 말도 못 하겠고 참 지금 되게 애매합니다. 그래서 요걸 좀 타개하려면 이 구조 자체를 약간 좀 뜯어 고치던지 아니면 진짜 화끈하게 퍼주던지 뭔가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